식은 남자 마음 다시 되돌리겠다고 성형까지 가는 건 좀 오바잖아요. 그런 복수심에서 성형외과를 가잖아? 꼭 과해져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선생입니다. 여자분들이 스스로 자신의 연애를 망치는 감정으로서 불안함, 서운함 이걸요 정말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결국에는 그 감정이 느껴지는 시기가 언제죠? 남자가 나한테 마음이 식었나? 권태기인가? 바로 이 순간이죠. 나를 떠날까봐 그래가지고 막 불안해 죽겠고, 근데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내가 뭘 어떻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말이야. 근데 제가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대문자 T적인 그런 말씀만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간단합니다. 불안해하면, 뭐 계속 그렇게 서운해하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잖아요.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런 감정에 더 깊이 빠져든 모습을 보일수록 남자는 나에게서 더욱더 멀어질 뿐이니까. 그래서 오늘은요, 조금 더 주체적이고 적극적인 방법, 요걸 말해볼 거예요. 뭐? 자, 먼저 그게 썸이든 연애든 뭐 장기 커플의 권태기든 원리는 똑같습니다. 일단 내가 그 쎄함이 느껴진다? 그러면요, 마냥 그렇게 쪼그라들어져 있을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먼저 만나자 하고 어떻게 하면 얘랑 내가 재밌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, 요런 좀 적극적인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. 오해하지 마십시오. 무조건 뭐 남자한테 맞춰주고 그때부터 잘해줘야 된다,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나의 매력을 좀 보여주자는 거지. 아, 우리 심플하게 생각하자고요. 나에게서 매력을 제대로 못 느껴가지고 나로부터 마음이 식어가는 사람, 그럼 당연히 그 사람한테 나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줘야죠. 이게 아주 심플한 논리잖아요. 근데 의외로 많은 여성분들이 이걸 잘 못하십니다. 왜? 나의 매력을 남자에게 제대로 어필해가지고 효과를 본 경험 자체가 별로 없으니까. 그러니까 애매한 마음 상태의 남자 또는 식을랑말랑하는 남자의 마음 상태, 여기에 나의 매력을 어필하면서 그 남자의 마음을 다시 불사지르는 이것 자체를 별로 해본 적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막 안절부절 못하고 마냥 이제 불안해하기만 하고, 그 와중에 그 남자한테 기껏 한다는 말이, 근데 요즘 너 좀 변한 거 알아? 요즘 왜 나한테 예쁘단 말도 잘 안 해? 이런 나의 질문에 남자가 아, 무슨 소리야, 나 안 변했어, 여전히 너 사랑해, 요런 말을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자고요. 이게 되겠냐고요. 봐봐, 내가 어떤 남자한테 마음이 식을랑말랑하는 상태야. 근데 때마침 남자가 나한테 한다는 소리가, 요즘 너 나한테 연락도 잘 안 하고 나 만나도 눈도 잘 안 마주치는 거 알아? 이렇게 나오면 더 싫어지고 막 더 피하고 싶지 않을까? 그러니까 제발 그런 말 쓸데없이 하지 마시고요. 그 남자에게 나라는 여자랑 만나는 시간의 그 재미, 나의 매력, 요걸 어떻게 제대로 보여줄 것인가, 요 생각부터 먼저 하셔야 된다고. 아, 뻔한 식당이나 데이트 말고 내가 진짜 맛있는 맛집, 나만 아는 멋진 장소 아는데 나랑 커피 한 잔, 술 한번 먹어보면 이 여자 진짜 재밌는 여잔데 그걸 너도 느낄 텐데, 뭐? 자, 이 과정을 충분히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나아지는 게 없어요. 그러면 2단계 말로 해야죠. 대신에 당당하게 화내지 말고, 요즘 뭐 많이 바쁘냐, 괜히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조금 서운해지려고 한다. 혹시 내가 뭐 모르는 사정이 있는 거라면 말을 해달라. 나 역시 이 감정을 혼자 키우는 게 싫다. 왜 이런 이야기를 정확하게 해야 되냐면요, 혹시나 모를 오해 있잖아요. 남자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혹시 내가 너무 예민했다든지, 아니면 둘 사이의 감정과 별개로 정말 남자의 뭐 집안일, 회사일, 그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었던 거야. 근데 그걸 남자는 또 나한테 말 안 하고 숨기고 있었던 거지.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하는 겁니다. 대신에요, 이 과정에서 또 중요한 건요, 당당하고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괜히 막 잔뜩 불안해가지고 막 쪼그라들어가지고 근데 요즘 너 왜 이러지 말고, 그 되게 매력 없어 보이잖아요. 내가 이렇게 좋은 말로 차분하게 정확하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가 별로 달라지는 게 없다. 그러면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. 강경책으로 나가셔야 된다고. 당기는 건 내가 충분히 했잖아. 이제는요, 제대로 밀어낼 그 차례라고요. 근데 이 밀어내는 걸 단순히 척만 하시면은 진짜 별로입니다. 정말 여차하면 나는 너랑 헤어져도 좋다. 더 만나봐야 뭐 하겠냐. 더 행복하게 해줄 남자 정말 많다라는 생각으로 야물딱지게 마음을 먹어야 된다고. 그게 안 되니까 또 막 안절부절 막 전전긍긍 막 눈치 보고, 결국에는요 이런 식으로 시간만 끌어봤자 더 큰 상처가 나한테 올 뿐입니다. 그래서 나도 똑같이 대하는 겁니다. 똑같이 연락 덜하고 먼저 만나자는 말도 하지 말고. 봐봐, 앞에서 내가 충분히 연락 적극적으로 하고 먼저 만나자고 하고 데이트도 막 재밌게 하려고 하고 그런 과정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 밀어내는 과정이 의미 없는 어설픈 밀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이 남자는요, 확실한 위기감을 느끼게 된다고요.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. 이 남자가 뭔가 쎄함을 감지하고 속으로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. 나라는 여자의 가치에 대해서. 지금 이 여자를 놓치면 내가 이만한 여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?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좀 여자를 적극적으로 붙잡아야 되는 거 아닐까? 뭐? 대신에 이때 나 역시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남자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나라는 여자의 가치가 높아 보이게끔, 그렇게 느껴지게끔 해야겠죠. 저라면요, 그럴 때일수록 무조건 다이어트, 뭐 헬스, 그렇게 몸매가 즉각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것부터 할 것 같아요. 왜냐면요, 그렇게 하루하루 좋아지는 내 모습을 거울을 통해서 내가 보잖아. 그걸 느끼다 보면요, 내 마인드가 완전 달라지거든요. 불안, 초조 이런 게 아니라 여유, 자신감, 자존감. 실제로 여자분들은요, 한 2, 3kg만 빠져도 남자가 느끼기에 확 예뻐 보이잖아요. 그 남자가 오랜만에 나를 봤어. 그때 뭔가 모르게 내가 예뻐져 있어야지. 아, 이럴 게 아니다. 내가 분발해야겠다. 이렇게 경각심을 가질 거 아니냐고. 그 다음은 피부관리, 피부과 시술. 식은 남자 마음 다시 되돌리겠다고 성형까지 가는 건 좀 오바잖아요. 그리고 그런 복수심에서 성형외과를 가잖아? 꼭 과외죠. 그러니까 그냥 동네 에스테틱 이런 데 있잖아요. 가서 관리를 받는다거나 피부과 가지고 그렇게 안 비싼 레이저 시술 같은 거 있죠. 그런 걸 하다 보면 일단 기분 전환이 확 되고요. 훨씬 좋아진 내 피부를 보면서 나의 자존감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고요. 그리고 마지막, 자기 개발을 통해 가지고 내적인 매력을 키운다. 이런 말 연애 유튜버들이 진짜 많이 하죠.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지 않습니까? 제가 그래서 구체적으로 딱 정해드릴게. 자기 개발 모임을 나가셔야 됩니다. 영어 공부하는 모임, 주식이나 코인을 배우는 뭐 재테크 모임, 하다못해 와인 모임이라도 적당히 나랑 나이대가 비슷한 남녀가 여러 명이 모여서 그렇게 공부하는 모임. 일단은요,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배우잖아요. 그러면 내 마인드도 의욕적이고 긍정적으로 바뀝니다. 여기다가 새로운 사람들, 특히나 새로운 내 또래 남자들, 그 남자들이 나를 대하는 말투라든지 눈빛, 태도 이런 걸 느끼다 보면요, 여자로서의 자존감이 살아나요. 그런 식으로 시간이 좀 흐르잖아요. 그러면 나를 그렇게 서운하게 만들었던 그 남자와의 관계에서도 확실히 내가 갑의 위치에 서 있고, 그 남자는 어느새 내 눈치를 슬슬 보고 있고요. 나는 지가 급하면 연락하겠지 뭐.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바뀌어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.
뭐?
맨날 뭐 말로만 불안해하지 마라, 여유를 가지셔야 됩니다, 이렇게 말해봐야 뭐 하겠습니까? 말처럼 잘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걸요, 하나하나 실천해 보자고요. 여러분들이 다 잘나고 막 예뻐져가지고 마쌤 연애하는 게 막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, 저한테 1대1로 상담 요청하시고 그런 것들이 싹 끊겨도 좋으니까 올해는 정말 달라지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그럼 지금까지 마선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